자, 전체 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집합 A의 모든 원소가 얘를 성립한다. 집합 A의 모든 원소가. 그러니까 모든 원소가 이거 이 차 부등식 풀어주면 일에서 오가 되는 거니까 집합 A는 얘들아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일 텐데 무조건 일부터 오 사이에 있는 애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되잖아. 지금 얘기 example 들어볼게. 얘들아, A가 이렇게 되면 모든 집합 A의 원소가 일부터 오 사이에 있습니다. 참인 명제 되는 거지. A 집합이 얘들아 이, 삼, 사여도 얘들아 참인 명제 되는 거야. A 집합이 얘들아 사 이렇게 돼도 참인 명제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집합은 얘들아 어떤 그 원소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되는 거야. 이, 삼, 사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되는 거 맞니? 그래서 원래 여덟 개인데 얘들아 원래는 여덟 개인데 이, 삼, 사를 각각 넣거나 말거나 하면 원래는 여덟 개인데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A라고 했으니까 공집합 하나 빼주면 A 집합은 만족하는 개수가 몇 개가 있는 거야? 일곱 개가 있는 거야. 이것도 조심해줘야 돼. A 집합은 얘들아 만족하는 얘들아 집합이 일곱 개가 있는 거. 얘가 얘들아 일곱 개가 있는 거야. 공집합을 뺐으니까. 자, 그 다음에 집합 B의 어떤 원소 X에 대하여 어떤 원소 X에 대하여 X는 A에 포함이 됩니다. 얘들아 이거 뒤지게 어렵거든? 이거 잘 봐. 지금 방금 전에 A가 일곱 개가 있다며. A가 이만 있을 수도 있고 삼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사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이, 삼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들아 이, 사를 일부러 다 써줄게 너희한테. 삼, 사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이, 삼, 사를 모두 가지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집합 A로 가능한 게 일곱 개란 말이야. 근데 집합 B는 얘들아, 첫 번째 집합 B는 집합 B는 어떤 원소가 A에 얘들아 들어가줘야 돼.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집합 B는 이를 가지고 있어야 거기다가 얘들아 다른 애들은 가지고 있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는데 이런 경우는 아 집합 B가 이를 가지고 있어야 어때? 집합 B가 이를 가지고 있어야 집합 B의 어떤 원소가 A에 포함됩니다 라는 말이 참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집합 B는 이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나머지 원소들은 갖고 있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어.
A 집합이 요 녀석일 때 집합 B의 경우의 수가 몇 개가 나와? 이의 오 승이니까 삼십이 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여기서 서른두 가지가 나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아니니 얘들아? 집합 B가 누구만 가지고 있으면 돼? 삼만 가지고 있으면 나머지 애들을 갖거나 말거나 어, 집합 B의 어떤 원소에 대하여 얘들아 그 원소가 얘들아 A에 포함된다 라는 명제가 참이 되는 거니까 야, 집합 B는 삼은 포함해야 돼. 그럼 나머지 애들은 포함하거나 말거나니까 똑같이 얘들아 이제 서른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단 말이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이렇게 서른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더라 라는 소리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서른두 개. 그러면 집합 A가 사일 때도 집합 B는 서른두 개가 나오게 되겠지. 근데 이거가 어려워. 이거가. 이거 뒤지기 어려워. 잘 봐잉. 그럼 집합 B는 어떤이니까 이랑 삼 둘 중에 하나만 가질 수도 있고 둘 다 가져도 괜찮은 거 맞아? 집합 B는 얘들아 집합 B는 다시 얘들아 집합 B는 다시 잘 봐 얘들아. 집합 B는 어떤 원소가 A에 들어가는 것, 즉 A에 있는 원소가 하나만 있어도 되고 두 개가 있어도 되는 거니까 집합 B는 이랑 삼이 둘 다 없지만 않으면 돼. 원래 몇 개인데 원래 얘들아 육십사 개의 집합이 있는 거 맞아? 원래 얘들아 집합 B는 일, 이, 삼, 사, 오, 육의 부분 집합이니까 육십사 개가 있는 거 맞아? 근데 그 중에 적어도 얘들아 이 아니면 삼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반대 경우를 빼자. 이랑 삼을 둘 다 안 갖는 경우, 즉 일, 사, 오, 육으로만 이루어진 열여섯 개를 빼자 이거야. 그래서 얘들아 집합 B가 마흔여덟 가지 경우의 수가 나와. 이거 마흔여덟 개가 나와. 그럼 여기도 마흔여덟 개고 이것도 똑같이 얘들아 마흔여덟 개가 나와. A가 정해질 때마다. 자, 마지막 거 한번 더 봐봐. 집합 B가 이, 삼, 사 중에 적어도 하나만 갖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 집합 B가. 그 말은 육십사 개에서 이, 삼, 사를 아예 안 갖는, 즉 일, 오, 육으로만 이루어진 여덟 개만 빼주면 되니까 오십육 개가 되겠지. 오십육 개. 그러니까 순서상은 A가 이일 때 B는 서른두 개 나오고 A가 삼일 때도 서른두 개 나오고, 순서상의 개수가 그럼 이런 애들 다 더해버린 게 순서상의 얘들아 개수가 되는 거 맞니?
삼십이가 세 개 있으니까 구십육에다가 사십팔이 세 개 있으니까 백사십사인가? 그 다음에 그럼 이거 이백삼, 사십인가? 거기다 오십육 더하니까 얘들아 이백구십육 개의 순서쌍이 존재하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되게 정말 얘들아 고난이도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개수를 세는 것 자체가. 마지막이 또 전체에서 얘들아 아무것도 안 갖는 거 빼는 거 여집합으로 또 풀어, 풀어줘야지 되는 거잖아.